따로 있어요. 이제 여성. 자, 여기에서 투명 이 뭐지 무수 알토, 알코올을 가득 담아가지고 하나씩 넣어주세요.
에탄올 무수한
저게 알코올이에요?
네.
만땅.
그다음에 스포이드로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 넣어주실게요.
그게 라벤더 오일이에요?
네. 여기서 직접 블렌딩한 거예요.
아, 어떻게 추출해요?
여기 정제소 오시면서 보셨죠?
응.
여기에서 이제 오일 따로, 여기 수분으로 정제수 이렇게 다 빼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수분하고 정제수랑 섞어요?
수분을 정제수로 만든 거죠.
아,
이제 보일러에서 찐 거예요, 라벤더를.
찌, 아, 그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플로럴 워터 넣어주실 건데, 플로럴 워터는 공병에 어깨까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에 오일이랑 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섞여서 어깨까지만 넣어주실게요.
많이. 네.
플로럴 워터는 뭐예요?
플로럴 워터가 이게 라벤더에서 나오, 이게 라벤더에서 보일러로 찐 건데, 쪄가지고 오일이 따로 빠지고 여기에 물이 따로 빠진 거거든요. 그 물이 이제 플로럴 워터예요. 이걸로 이제 반컵 정도 넣고 반신욕해도 되고 세수하셔도 되고, 이 씻을 때 많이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향수 만들 때 쓰고 있어요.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어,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러네. 근데 이게
조금
이렇게 뿌려가지고 아래 깔린 정제수를 빼줘야 돼요. 위에는 지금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덜으면은 오히려 손해예요.
끝인 거죠?
네, 뚜껑 다 닫아주실게요.
밑에 가라앉은 정제수를 빼래.
흔들면 안 돼?
흔들지 말고.
빠졌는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 보면은 출렁거리는 거 보시면 돼요.
절로 가야 되는데 걱정이야.